네, 안녕하세요. 신화트럭 정혜훈입니다. 보이는 차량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영업용 번호판이 장착이 되어 있던 걸 지금 대폐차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넘버는 현재 떼놓은 상황이고요. 이 차량 이제 막 들어온 차량인데 이십삼 년에 모던 플러스 디젤 모델에서 포터에서는 가장 최상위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리어 쪽에 발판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요. 이제 실내 깨끗하게 지금 세차는 안 했지만 육안으로도 보시기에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트윈 컴프의 타이어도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현재는 남아 있고요. 이제 마지막 디젤이다 보니까 또 디젤 찾는 또 수요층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차량 제가 자신 있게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 사고 없이 이렇게 지금 현재 영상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차량입니다. 그럼 현 주행거리는 얼마냐? 지금 현재 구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 차량 또 하이탑으로 해서 또 찾는 예비 차주님들이 이 영상 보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신화트럭 정혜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